안녕하세요. 정도한 격투기티비의 정도한입니다. 오늘은 기무라에서 상대방이 방어를 할 때 피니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기무라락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Close guard를 잡게 되면 이렇게 상체를 세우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 배 튕기면서 두 손 안에 넣고 상대 팔을 이렇게 바닥에 놓게 만들고요. 내 손이 이렇게 구부러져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일자로 펴지게 만들고 다리를 오픈시키고 팔꿈치를 세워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손을 넣어주시고요. 자, 오른손으로 손목을 밀면서 뒤로 누우면서 다시 close guard, 그리고 기무라락 그립을 만듭니다. 자, 여기서 위로 천천히 어, 꺾어 올려주면 기무라락이 되는데요. 어깨가 유연하신 분은 더 세게 걸기 위해서 다리를 풀고 왼다리를 바닥에 놓고 내 몸을 살짝 옆으로 틀어주면 상대방 팔을 꺾을 수 있는 각이 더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위로 그대로 올려주면 네, 기무라락이 됩니다. 자, 똑같이 기무라락을 걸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왔는데 상대방이 팔을 펴서 버티는 사람들이 있어요. 일자로. 자, 이렇게 되면은 같은 힘이라도 내가 상대방 팔을 이렇게 구부리기가 정말 힘들어요. 자, 그러면 다리를 오픈하면서 내 몸을 옆으로 틉니다. 하나, 둘, 셋. 그리고 왼 다리를 상대방 골반 밟아주고 오른 다리로 상대방 어깨를 눌러주고, 자, 그 상태로 위로 그대로 틀어 올려주는 거예요. 자, 기무라 락을 잡아서 상대의 팔을 뽑아야 되는데 내가 온몸을 다 써도 힘 차이가 나면은 이게 잘 뽑히지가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다리, 오른 다리를 바닥에 놓고 순간적으로 내 몸을 옆으로 틀어주는 거예요. 하나, 둘, 빵! 이렇게. 그 상태에서 오른 다리 다시 갖고 와서 다시 꺾어주시면 돼요. 자, 이거는 상대방의 어깨가 확 꺾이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야 돼요. 내가 올라갔다가 이 다리 반동 주면서 팡! 진짜 잘 걸립니다. 이거.
자, 마찬가지로 상대방이 허벅지를 잡았어요. 근데 방금처럼 해도 어, 도저히 못 뜯겠어요. 상대방 힘이 너무 세. 자, 그러면 상대가 지금 이렇게 무릎을 꿇고 있잖아요. 다리를 오픈시키고 내 엉덩이를 이쪽 방향으로 이동시킬 거예요. 이렇게. 그럼 상대의 상체가 살짝 딸려옵니다. 자, 그럼 이 오른 다리가 상대방 발목에 이렇게 들어가요. 자, 그러면 이 다리를 순간 앞으로 차주면서 이 팔을 뜯어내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자, 그러고 나서 오른 다리 다시 감아주고 다시 위로 천천히 네, 꺾어주면 됩니다. 자, 똑같이 기무라를 잡았는데 상대방이 이 허벅지를 잡는 게 놓쳤어. 근데 막 밑으로 넣어서 자기 벨트나 이렇게 막 잡으려고 그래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 사람 손목이 내 허벅지 안쪽에 있어요. 그러면 오른 다리를 이 사람 여기 위로 이렇게 감아 올려주는 거예요. 자, 그러고 나서 왼 다리를 상대방 머리 바깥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돼요. 이때 왼손은 내 허벅지를 이렇게 잡아줍니다. 자, 그러고 나서 그 상태로 기무라 걸듯이 똑같이 틀어주면은 네, 타리코플라타가 완성됩니다. 오늘은 기무라에서 피니시가 안 될 때 여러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피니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